한 걸음 떼는 것도 힘겨운데 할아버진 오로지 아내 생각뿐.
이거 우리 할머니가 쓰는 거예요, 이거.
예, 보행기인가 봐요.
예.
그럼 할머니도 입원하시기 전에 거동이 불편하시.
이걸로. 예, 예. 고관절이 부러져가지고 수술을 두 번 했어요.
없는 살림에 자식 셋까지 키우느라 고생한 아내. 그런 아내 생각을 하니까 좀 더 아껴주고 챙겨줄 걸 뒤늦은 후회가 밀려듭니다. 애써 마음을 달래며 걸음을 떼는 할아버지.
예, 내 쉬는데. <laughs>
어제 많이 숨차시죠?
예, 힘들어요. 발바닥이 뼈가 내려앉아가지고 바로 똑바로 걷질 못해. 그래서 이 목발을 짚는 거예요. 그 수술하려면 수술은 안 된대. 그 평생 이러고 살아야 된대.
걸어 다니실 때 많이 조심하셔야.
불편하죠. 예, 왜냐면 돌미가 요 톡 튀어가 있어도 디디면은 넘어져.
작은 돌멩이 하나에도 넘어질 만큼 약해진 다리. 집 밖에 외출을 나서는 건 유리 위를 걷는 것처럼 조심스러운 것들 투성인데요. 하지만 할아버진 마냥 주저앉아 있을 순 없습니다. 집으로 돌아오기 위해 애쓰고 있는 아내를 위해서라도 힘을 내야 합니다. 할아버진 아내가 기다리는 그곳으로 다시금 힘을 내보는데요.